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좋은 일이 많을 것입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에게.
예수님 때문에 좋은 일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3년 동안 어디로 사라졌어요. 그리고 다시 나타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3년 동안 나는 딴 곳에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의 제자를 찾으러 간 것이 아니라, 누군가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 내가 3년 동안 딴 곳에 있었다. 그거는 거짓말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지금 거짓말하는 게 아닌데 진짜 안 만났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후 3년 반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가 함께 15일밖에 머물지 않았다. 나는 15일간 머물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거짓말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 저는 신앙을 시작하는 이 첫 번째 지점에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신학 중에 가장 기본적인 신학이면서 신앙인 중심은 뭐냐면 사람은 그냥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 거예요. 사람은 그냥 사람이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고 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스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서 배우면 좋겠지만 가서 배우는 것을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사도 바울의 장점이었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방송 설교에 로마서 나가는 거 아시죠? 로마서 첫 장을 나가는데 로마서 1장에 1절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나니. 제가 이것을 설명하면서 어떻게 설명했냐면, 거의 모든 설교자들이 이 로마서 1장을 보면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것은 사도 바울이 겸손한 것이다 라고 그러죠. 자기를 종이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종. 그래서 사도 바울을 겸손의 표상으로 보고 사도 바울의 그 표현은 겸손의 절정이다라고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근데 로마서를 처음 가르치면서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님의 종이다라고 하는 것이 겸손입니까? 교만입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그럼 쉽게 해석을 할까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말입니다. 트럼프의 종입니다. 트럼프가 나를 대사로 불러서 나를 불러움을 받았고 트럼프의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제가 겸손하게 얘기한 겁니까? 좀 교만하게 얘기한 겁니까? 교만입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누구의 종이라고 해요? 이건 트럼프가 아니에요. 로마서 1장 1절에 사도 바울이 자기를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한 것은 절대 겸손이 아닙니다. 그건 교만도 아니지만 자기가 전하는 기별의 정당성을 이야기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종이라고 표현했다고 그것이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감이 있었어요. 항상 당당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가 만약에 당당하지 않으면 그의 기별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기 때문에 그는 항상 당당했어요. 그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하는 것, 그것이 다 의심받을 일입니다. 얼마 전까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복음을 전한다고요? 너무나 웃긴 얘기 같아요. 그래서 그는 겸손한 것보다 되려 당당함을 선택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이 겸손하다 이런 것을 볼 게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보고 싶은 것이지 사도 바울의 겸손한 삶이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은 완전한 사람도 아니었고 또 그의 글이 다 옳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이런 말씀을 해요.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구원을 받으셨다고 확신하십니까? 나오미 권사님, 확신하십니까? 그래요? 그렇게 사시는데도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확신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은 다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사도 바울은 내가 두려워한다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보다 믿음이 뭐한 거예요? 좋은 거죠. 사도 바울은 구원의 확신이 없었거든요. 내가 열심히 전도를 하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지만 나는 구원받지 못할까 두려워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했거든요. 사도 바울은 그렇게 구원의 확신도 있지 않았어요. 구원을 받았으리라는 확신도 없었고 뭔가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실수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틀린 얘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어렵습니까? 요 얘기만 듣고 가서 또 여러분 한 목사는 사도 바울이 틀렸다고 한다라고 얘기하면 곤란한데 사도 바울이 틀린 얘기를 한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그도 사람이었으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이런 사람들이 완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그 사람도 사람이고 지극히 인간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본받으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의 옳은 것을 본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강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은 무엇을 생각했냐면 사람은 다 뭐다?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베드로를 찾으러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따라하시겠습니까? 따라하시면 옆 사람을 보고 너나 나나, 너나 나나 다 똑같아요. 그렇죠? 여러분과 저나 다 똑같고요. 근데 더 나가서 여러분들이 신앙의 가장 중심적이 되는 게 뭐냐면 사도 바울도 뭐였다는 거예요? 선지자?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신앙을 시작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기별을 받았지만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너나 나나 너한테 내가 뭐 굳이 가서 배울 게 없다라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야고보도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를 그렇게 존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의 제자를 찾으러 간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갔어요? 아라비아 광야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아라비아 광야에서 그가 성경을 연구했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그는 이제 다시 돌아와서 글을 쓴 것이 갈라디아서 1장입니다. 그 3년 반 만에 내가 게바를 심방하러 나왔다. 3년 동안은 게바를 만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를 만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가 이 문장을 한번 유추해 보자고요. 그 3년 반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15일을 머무는 동안, 잘 보세요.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를 보지 못했노라. 보라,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 거짓말이 아니로다. 이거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성경절을 읽고 어떤 상상을 할 수 있습니까? 도대체 어떤 상황이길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 거짓말하는 게 아니야. 내 말은 참말이야. 여러분 어떻게 상상할 수 있습니까? 왜 거짓말이 아니라고 했을까요? 무엇에 대해 거짓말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게바를 만나지 않았다는 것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전파하는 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이 게바에게 영향받은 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그건 거짓말이 아니야. 그럼 어떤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할지 우리가 상상을 해보자고요. 오늘은 뭐 이게 설교라기보다는 성경 공부 비슷한 설교니까 <laughs> 그냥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 베드로 만났지?
너 설교 들으니까 베드로 만난 거 맞아. 그랬더니 이런 질문이 바울에게 왔을 때 바울이 뭐라고 하는 겁니까? 나 안 만났어. <laughs> 3년 반 동안 안 만났어. 나는 요 밑에 절에 아라비아에 가서 3년 동안 있었어. 절대 안 만난 거야. 내 말은 거짓말이 아니야. 그러면 왜 너 베드로를 만났지라는 질문을 했을까요? 누군가가. 이런 것을 제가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확한 거 아닙니다. 누군가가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걸 듣고 누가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베드로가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너 배운 거 분명해. <laughs> 너 베드로에게 배웠지? 너 예수님한테 제자한테 배웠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가 아니야, 나는 배운 적이 없어. 웃기지 마, 너 배운 것 같아. 아니야, 내 말 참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어느 날 설교를 무지하게 잘했더니 어떤 사람이 저한테 오더니 어디서 베꼈어? <laughs> 어떤 목사 설교집에서 베꼈어? 이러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집에 와봐. 나는 성경밖에 안 봐. 내 말은 거짓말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인 것 같지 않습니까? 나는 예루살렘을 방문해서 15일밖에 지나지 않았어. 이 순간 뭘 배우겠니? 나는 제자들에게 배운 것이 아니야. 나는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3년 동안 공부한 것뿐이야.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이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운 것과 사도 바울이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3년 동안 고민한 것과 똑같다는 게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느낀 건데 누구에게 배웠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배운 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3년 동안 따라다닌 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삼각산에서 3년 동안 돌을 닦았더니 비슷한 얘기를 하게 되더라. 근데 여기에 사도 바울이 왜 3년을 갔는지 아십니까? 제가 성경을 공부하다가 제 나름대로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왜 3년인 것 같습니까? 제가 지금 여러 번 얘기했는데, 답을 드렸는데. 예? 뭐요? 아니, 베드로도 예수님 3년 쫓아다녔잖아요. <laughs> 너 3년 예수님 쫓아다녔고 나는 광야에서 그래서 3년이라고 하지 않았을까라고 제가 그냥 한 거예요. 그냥 추측을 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3년 쫓아다닌 것과 자기가 스스로 공부하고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연구하고 성경을 상고해서 얻은 결론, 그리고 나가서 전도하는 게 어떤 것이 더 파워풀 있었는지 아십니까? 어떤 것이 더 능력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베드로보다 제자보다 사도 바울이 훨씬 더 위대한 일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누구에게 배웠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제자가 됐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나의 사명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행한 사람이 훨씬 더 위대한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1장 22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21절부터 한번 볼까요? 그 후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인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그 믿음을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그 후에 내가 수리아로 갔다는 것은 지금의 시리아일 거예요. 그러면 터키, 우리가 조만간 한번 갈 터키입니다. 거기로 갔다는 거죠. 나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나서 공부한 것이 아니라 그냥 바로 수리아로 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인들이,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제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설교를 뭐 이렇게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들은 적도 없고 사도 바울을 만난 적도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바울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현대 성경에는 전에 우리를 박해하던 사람이 그가 지금 그가 없애려고 하던 우리의 믿음을 전파한다는 소문이 났다는 거죠. 내가 그것이 틀렸다고 생각했던 그 틀렸다고 그것을 잡으러 다니고 죽이러 다니러 그런 사람이 그 사람들의 믿음을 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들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공부할 때 그 배경을 좀 이해하면 좋아요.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제 미국으로 생각하면 이런 거면 좋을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부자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가난하지도 않았어요. 재산이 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고 재산도 있었고 교육도 많은 좋은 곳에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이하게 보수주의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저는 우리 애들이 여기서 자랐으니까 뭐 태어나진 않았지만 여기서 자랐으니까 여기서 애들 태어난 분 계십니까? 애들 키워보셨어요? 그럼 생각해 보셔요. 애들의 성향을 한번 생각해 보셔요. 여기서 태어난 애인데 어느 정도 살고 비슷하겠네요. 뭐 그렇게 잘 살지 않지만 어느 정도 살아요? 여기서 대학을 나왔어요. 그러면 한국의 보수당일까요? 민주당일까요? 애들이 그냥 고향을 생각할 때. 쉽게 얘기하면 태극기 집회 갈까요? 촛불 집회 갈까요? 촛불 집회 가겠죠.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로마라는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죠. 로마라는 나라에서 공부한 사람이죠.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란 사람은 그런 보수적인 사람이 아니어야 되는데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어디 간 거예요? 태극기 집회 간 거예요, 한국에. 알았어요? 태극기 집회에 가서 태극기를 휘날리는 것도 모질라서 촛불 집회 가는 사람들을 때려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사도 바울의 형태가 그런 상태예요.
충분히 민주적이고 이런 것을 보수적이지 않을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은 어때요? 무지하게 보수적이고 태극기 집회 참석하면서 촛불 집회 가는 사람을 때려잡으러 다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도 바울의 상황을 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믿는 믿음을 맞다라고 생각하고 진리라고 생각하고 그것과 다른 사람들을 죽이러 다니는 것이 그의 일이었어요. 여러분, 제가 요번에 집을 산 거 아십니까? 이게 오다 보면 제 집을 <laughs> 제가 2,500불 주고 <laughs> 제가 드디어 아메리칸 드림을 이뤘습니다. <laughs> RV카를 <laughs> 샀는데 그걸 사러 이제 최군이랑 같이 갔어요. 근데 멕시코 아저씨인데 한 60 먹은 아저씨더라고요. 60 먹은 아저씨인데 상당히 말이 많고 참 친근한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데 DMV 가서 명의 이전 하려고 기다리는데 저는 어디 가나 뭐 남들이 푼수라고 그러지만 우리 아들들 자랑을 합니다. 우리 아들들이 뭐 그렇게 잘나진 않았어요. <laughs> 어린 나이 군대 간 게 저는 너무 고맙고 좋아서 우리 애들 정복 사진 이렇게 보여주면서 야, 우리 아들 둘인데 군대 갔어. 그랬더니 <gasps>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제가 뭐 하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할 일 없어. 우리 집사람은 공부하러 갔어. <laughs> 그럼 또 우리 집사람 사진을 또 보여줘요. 제가 어디 가나 <laughs> 이런 푼수 일을 잘합니다. <laughs> 우리 아들 보여주고 우리 집사람들 이렇게 보여주고 야, 우리 집사람은 나이가 많은데도 공부를 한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우리 집사람 사진을 보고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gasps> 아니, 예쁘다고 하면 괜찮은데 너무 예쁘대요. 그래서 자, 우리 집사람이 뭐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데 그냥 괜찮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예쁘진 않은데 그 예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부인도 네 부인처럼 예쁘다는 거예요. 자기 부인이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어디 갈 때 자기 집사람을 남들이 보는 게 그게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뿌듯하다는 거예요. 어, 그러냐? 그럼 한번 보자. 나도 보여줬으니까 너도 좀 한번 보자. 그래서 봤어요. 저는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기준이 다른가? 완전히 원주민 같은 예. 젊었을 때 사진을 보여주는데 이 사람이 아무리 예뻐야 <laughs> 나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미스터 최한테 보여줬더니 아니래. <laughs> 누가 봐도 아니래요. 근데 그 사람은 뿌듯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몰래 갈 때 남들이 나를 보고 부러워하는 모습이 너무 뿌듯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 든 모습을 보여주는데 젊었을 때도 그랬는데 <laughs> 나이 드니까 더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취향도 다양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세상에 살면서 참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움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그건 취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내면의 삶을 좀 멋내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무리 노력해도 그거 안 예쁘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좋은 거는 좀 다르구나.
내 속에 일어나는 일, 믿음, 사랑, 아름다움, 신앙, 이런 것은 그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면 안 되죠. 누구라도 그것이 틀렸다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그것이 맛있다고 그러는데 그게 왜 맛있냐고 해서 싸울 필요가 없죠. 믿음은 어떻습니까? 믿음도 그런 거예요. 믿는 것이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과 싸울 이유가 없어요. 그건 나랑 취향이 다른 것뿐이에요. 그런데 그 멕시코 사람이 자기 부인이 예쁘다고 그래서 보니까 내가 너무 아닌데? 이런 여자를 우리 집사람과 비교해? 기분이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한 대 때렸어요. 너무 기분 나빠서 두 대 때렸어요. 그래도 화가 안 풀려서 죽여버렸습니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까? 세상에는 예쁜 거의 기준이 분명히 있잖아. 누가 봐도 예쁜 걸 예쁜 거라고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은 못생긴 걸 예쁘다고 그러니까 넌 틀렸어. 세상에는 분명히 이쁨의 기준이 있고 사랑의 기준이 있는데 너는 그게 틀렸기 때문에 죽어야 돼. 넌 그거 정상이 아니야. 넌 죽어야 돼. 그래서 그 사람을 죽였어요. 이게 정상입니까? 정상이 아니죠. 그런데 이 정상이 아닌 것이 교회에 가장 많다는 거예요. 이 정상이 아닌 행동이 구약 성경에 계속 나오는 행동이란 말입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네가 믿지 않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진멸한다는 거예요. 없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하나님을 네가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아름답게 생각하는 것을 너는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진리라고 생각하는 것을 너는 진리라고 믿지 않기 때문에 너는 뭐 해야 된다? 죽어야 된다. 그것이 구약의 역사 아닙니까? 그 역사가 진행돼서 남미에 기독교인들이 들어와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이 아프리카 인디언들을 죽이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진리가, 그 진리가 너의 것과 다르다고. 여러분, 그것이 신앙이었어요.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을 너도 아름답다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바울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바울은 무엇이 만들어 놓은 소산인 줄 아십니까? 유대교라는 것이 만들어 놓은 소산이에요.
내 믿음과 다른 사람은 죽여도 된다. 나와 가는 길이 다른 사람은 죽여도 된다. 그리고 더 나쁜 놈은 유대교를 믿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은 이거는 뭐예요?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해서 열정을 가지고 쫓아다닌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열정적으로 따라다니던 사람이 어떤 일이 생겼냐면 갈라디아서 1장 23절 보시겠습니다. 시작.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던 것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사도 바울이 아름다운 건 이것이에요. 그가 믿던 바가 있고 확신한 바가 있었는데 그것이 틀렸을 때 뭐 하는 거예요? 버리는 거죠. 여러분, 내가 믿던 길을 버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내가 믿던 길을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실함을 가지고 가다가 그것이 틀렸을 때 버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내가 틀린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겠죠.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된 길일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너그러운 사람입니다. 왜요? 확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람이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칼 포퍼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세상을 천국을 만들려는 사람이 지옥을 만들었다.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했던 사람 누굴까요? 히틀러. 우량한 종자들만 살려야겠다. 세상을 천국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뭐 어떻게 했어요? 다 지옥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가진 게, 여러분들이 가는 길이 옳다라고 확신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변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어떤 생각을 가져야 돼요? 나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변할 수 있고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저는 사도 바울의 이 기별에서 어떤 것을 봤냐면 사도 바울은 베드로의 예수님의 제자됨도 무시했어요. 여러분, 최군이 저한테 맨날 하는 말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저보고, 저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최군이 하는 저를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너가 나를 뭐라 그러니? <laughs> 나보고 교만하대요. <laughs> 교회만 사랑한다는 거예요. <laughs> 사도 바울이 교만했어요. 베드로를 보는 것도 교만했고 다 교만했어요. 그래서 항상 자신감이 있었다고요. 근데 그 자신감 속에는 베드로도 별거 아니고 누구도 별거 아니고 누구도 별거 아니다. 자기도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나도 뭐 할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바울의 위대한 점은 그것을 두려워하는 거죠. 확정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틀렸을 때 언제든지 그것에서 돌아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올바른 신앙으로 갈 수 있는 밑거름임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말이에요. 무엇인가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기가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는 다 이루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바뀌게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간증일 거예요. 그래야지 돌아설 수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를 했죠. 내가 달려가는 것, 끝까지 노력하는 것은, 내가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은, 끝까지 쫓아가는 것은 내가 그것을 쫓아가다 멈추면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죠. 틀릴 수 있다는 두려움, 그런 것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언제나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가 지금 전에는 박해하던 자가 복음을 전하는 걸 보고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어떤 일일까요? 나이가 들어서 알불카를 사서 전국을 돌아다니는 거. 그럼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꿈을 꾸죠. 고상하게 취미생활하고, 뭐 교회는 취미로 좀 가서 <laughs> 앉아있고, 이렇게 사는 것, 평범하게 사는 것, 그런 것을 두려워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평범하게 죽을까봐, 남들처럼 이 땅을 그냥 의미 없이 살아갈까봐 여러분 고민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을 갈까봐 고민해야 돼요. 나도 저 사람들과 똑같을까봐 고민해야 돼요. 그러면 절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충남 덕산에 가면 윤보선 집안이 있습니다. 그 윤씨 집안이 있어요. 그 윤씨 집안이 사람들에게 너무 잘하는 집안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덕산 거지들은 항상 배고파도 희망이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무시당하고 사람들에게 정말 맞고 그럴지라도 항상 어디 가면 윤씨 집에 가면 사람 대우를 해준다. 그 집에 가면 밥을 준다. 그래서 덕산 거지들은 항상 희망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난주까지도 우리 순서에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축도. <laughs> 전 축도를 잘 못해요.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하는 축도는 축복이 아니에요. 축복이 되기가 어려워요.
제가 여러분에게 축복했다고 여러분이 복 받으면 제가 맨날 해야겠죠. 그건 축복이 아니에요. 그건 가장 싸구려예요. 교회에서 주는 축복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떤 것이 진정한 축복인지 아십니까? 덕산 거지들이 늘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윤씨 집안은 복을 받을 거야. 저 집안은 잘 될 거야. 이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복을 받을 거야. 저렇게 하는데 복을 받아야지. 이렇게 받는 것이 진정한 축복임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길 바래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여러분의 삶이 잘못된 길에서 옳은 길로 돌아서는 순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변화된 삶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성공한 거예요. 우리는 사도 바울의 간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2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일주일 동안 부부싸움도 하지 마시고 자녀들에게 잘하시고 술이나 담배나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유혹이 되지 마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